윤물쇠 먹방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시작. 아, 존나 빨라. 자, 10초 경과요.
무조건 먹는.
꽃박이.
응?
꽃배기.
곱박이.
뭐, 지랄. 이렇게 안 비볐어.
이제 내가 물 줄게.
내가 좀 이것 좀 해줄게. 고고고고고고고고.
내가 물도 주는
30초 경과입니다.
아니, 무조건 먹는다.
아니, 30초라고.
아, 아, 나 전화 좀 받고 올게.
33초. 지랄. 전화 받는 여유까지. 50, 53. 자, 1분 지났습니다. 와, 존나 빠르다. 야, 니 먹방 유튜브 하자. 나 유튜브 계정 만들면 안 되나, 진심. 니 나랑 같이 사업하실래? 내가 돈 진짜 반반 줄게. 진심으로. 그 대신 니 얼굴만 팔면. 야, 씨발 1분 32초밖에 안 돼. 아니, 좆됐다.
야, 뭐 정서준 걸 빨리 집 들어와 하면 야, 이거 먹고 들어가도 씨발
꽃배기. 웃기는데 반응이. 와, 진짜.
이거 짜봐, 짜봐.
와.